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세요? 저 만나서 반갑죠? 저도 여러분 만나서 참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은 무슨 운동을 해볼 거냐 하면요, 손가락 운동인데요. 또 우리 손가락 운동을 많이 잘해야 돼요. 먼저 한번 좀 손을 털어볼까요? 손을 털고 준비 운동 하셨습니다. 자, 저를 잘 보고 따라하세요. 자, 일 번 왼손 엄지, 이 번 오른손 새끼. 그 다음에 삼 번은 뭘까요? 삼 번은 오른손 엄지, 사 번 왼손 새끼. 자, 다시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약간 복잡한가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아, 조금 어렵긴 어렵죠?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넷. 자, 이거를 그냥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아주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손가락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무슨 노래냐면요, 닐리리 맘보. 아주 아주 옛날에 신났던 노래 같아요. 음악 주세요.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정다운 우리님 닐리리 오시는 날에 원수의 비바람 닐리리 비바람 불어온다네. 님 가신 곳을 알아야 알아야지. 나박신 우산 보내지 보내드리지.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어떠세요? 어, 정말 정말 옛날 노래에 맞춰서 손가락 운동 해보니까 어떻게 할만하세요? 조금 힘들죠? 제가 이게 조금 박자가 빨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하려니까 힘들었죠? 그래도 연습 많이 하시면 자꾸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숫자 놀이를 해보겠는데요. 구구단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에 구구단을 몇 번이나 써요? 자, 오늘은 연습도 해보고 우리 옛날 생각도 하면서 구구단 해보겠습니다. 자, 잘 대답해 주세요. 이, 이는 사, 삼, 사, 십이, 오, 구, 사십오, 구, 육, 오십사, 팔, 삼, 어, 이거 뭐죠? 아, 이십사, 칠, 칠, 사십구, 육, 팔, 사십팔, 사, 칠, 이십팔, 이, 칠, 십사. 공 타임스 오? 뭐죠? 공, 오? 공입니다. 이거는 kind of a trick이었습니다. 구, 구, 팔십일, 육, 육, 삼십육. 어떠세요? 오래간만에 구구단을 하니까 되게 힘들죠? 실은 저도 이거 하면서 힘들었어요. 머리가 막 안 돌아갈라 그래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두뇌 운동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자꾸 구구단도 연습을 해보세요. 열심히 머리를 굴리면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구구단. 자, 이번에는요, 오늘의 속담 코너인데요. 자, 잘 보세요. 이 네모에 뭐가 들어가는지요. 네모, 구리, 네모, 챙이, 네모, 절 모른다. 어휴, 왜 이렇게 어려워? 왜 이렇게 말이 많어? <laughs> 자, 뭘까요? 개구리, 올챙이 시절 모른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형편이나 사정이 전에 비하여 나아진 사람이 지난날에 미천하거나 어렵던 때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처음부터 잘난 듯이 뽐내는 사람을 비유적으로 말한대요. 우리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아유, 저 사람 개구리 올챙이일 시절 몰라. 자, 우리는 여기가 보시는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웃는 모습으로 우리 또 만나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